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지금 제 앞에는요, 분홍색으로 꽃이 예쁘게 핀 식물이 있습니다. 이 식물의 이름은 말뱅이나물입니다. 말뱅이나물이요. 말뱅이나물을 자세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뱅이나물은요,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외대로 올라옵니다. 외대로 올라와서요, 이렇게 잎은 두 장씩 마주나고요. 마주나는데 잎자루 없이 줄기를 감싼 것처럼 그렇게 마주납니다. 그리고요, 잎 하나를 보면요, 이렇게 긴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요. 비교적 잎폭 차이가 크지 않지만 끝으로 가면서 점점 점점 좁아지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줄기 색깔이 조금 흰 초록색을 띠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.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꽃자루가 올라와서 꽃이 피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꽃자루가 올라와서 꽃이 피는데요. 얘가 또 여러 갈래로 갈라져 가면서 이렇게 꽃을 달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꽃 하나의 모습을 옆에서 이렇게 보면요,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아름다운 조각품 같아요. 꽃 아랫부분은, 씨방이 될 부분은 뭐랄까요, 예술적으로 빚은 정자 같은, 그리고 꽃잎은요, 이렇게 다섯 조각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다섯 조각으로요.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된 부분이 이렇게 역시 다섯 조각, 다섯 개가 이렇게 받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꽃 뒷면을 보면요, 이렇게 붉은색 선이 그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꽃 속을 보기 위해서 한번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보니까요, 가해 쪽으로 꽃 색깔하고 비슷하게 분홍색의 수술이 여러 개 있고요. 가운데에 이렇게 암술이 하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요, 언뜻 보기에는 끈끈이 대나무라고 비슷해 보이는 말뱅이나무의 꽃피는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